어, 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오늘 화요일 휴무죠. 그래서 오늘은 어, 익산 정하네 다육의 다육이 투어를 갔다 왔답니다. 제가 올 여름에 다육이들을 많이 어, 실패를 하고 어, 그리고 바빠서 그 다육이 투어를 못 갔잖아요. 칠월달, 팔월달 두 달, 구월달까지 어, 다육이를 구경을, 새로운 아이들 구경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다행히 짝꿍이 그 익산에 갈 일이 있다고 해서 어, 같이 어, 익산에 어, 갔다 왔답니다. 어, 익산 정하네 다육은 그 대품이 많아요. 사장님이 직접 몇 년을 키워서 어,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어, 주신답니다. 음, 그 정하네 다육은 택배를 안 해요. 그래서 직접 가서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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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뭐 빠졌다. 아, 저기 있다. 음, 직접 가서 보고 어, 이렇게 마음에 들면은 사장님께서 좀 저렴한 가격으로 주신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하나씩 제가 어, 언박싱을 하려고 해요. 음, 그러면 카메라 고정, 고정하고 어, 고정하고 다시 음, 언박싱 시작할게요. 자, 요 아이부터. 요 아이는 어, 얘 파랑새예요. 파랑새. 제가 파랑새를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아, 이거 큰 거였거든요. 큰 거였는데 이렇게 올 여름에 이렇게 로제트를 이렇게 이 정도로 <laughs> 그래서 이게 딱 하나 있는 파랑새였는데 그래서 이제 파랑새를 다시 키우고 싶어서 여쭤보니까 밭에서 이렇게 뽑아왔거든요. 엄, 엄청 커요, 이거 정말. 이렇게 밭에서 제일 좋은 걸로 제가 이렇게 골라서 뽑아왔답니다. 그런 투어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게, 이게 만 원, 만 원에 데리고 왔어요. 파랑새. 음, 그리고 이게 백조, 백조. 이것도 화, 사장님께서 이제 직접 키운 건데, 키우신 건데, 그, 어, 화분에다가, 어, 이렇게, 어, 분갈이를 해서, 어, 진열해 놓은 걸 봤거든요. 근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백조. 요, 요 아이도 만 원. 음, 그리고, 어, 얘는, 아후, 얘는, 어머머머, 얘는, 음, 아, 프라다. 프라다예요. 예쁘죠? 프라다. 요 아이는 이제 사장님께서 키워보시라고, 아니 키워보라고 뭐 가면은 또 덤으로 또 많이 주신답니다. 이것저것. 그, 어, 이렇게 아무튼 인심이 좋으세요. <laughs> 제가 지금, 음, 정한의, 정한의 다육 두 번째로 그 갔는데 오늘도 역시나 그 사장님의 인심에 제가 감동을 했답니다. 여기는 프라다. 음, 그리고 두 번째 박스에 있는, 어, 요, 요 아이는 요거, 요, 요거 멋있죠. 요거 제가 계산하는 도중에 입구에 요게 이렇게 진열돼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희성미인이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이렇게, 어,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진열을 해놨어요. 제가 이제 만지작거리니까 가져가라고, 가져가라고. <gasps> 그래서 요거를 만 오천 원에 데리고 왔어요. 예쁘죠? 이, 이런 장식이 있대요. 예, 이런 장식품 이게 사천 원인가? 장식품이 제가 여쭤봤거든요. 이런 게 따로 있냐고. 그랬더니 있다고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이게 사천 원에, 음, 판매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희성미인, 음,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작년 겨울에 페리도트 대품을, 어, 냉해로 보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페리도, 페리도트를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묵은둥이를 저렴하게 판매를 해가지고 요게 이제 팔천 원, 팔천 원 해서 이제 두 포트를 데리고 왔어요. 같이 이제 하나는 약간, 어, 좀 왜소해서 두 포트 해봐야 만 육천 원밖에 안 가잖아요. 그래서 같이 이제 합식을 하려고, 음, 페리도트. 페리도트, 어, 저 좋아해요. 페리도트. 근데 냉해로 보내고 나서, 어, 이렇게 좋은 기회로 제가 이렇게 두 포트 데리고 왔답니다. 음, 그리고 요 블루 와이번. 블루 와이번도 사장님께서 많이 이렇게, 어, 많이 키우, 키우고 계셨더라고요. 블루 와이번이 좋은 게, 어, 튼튼하게 키운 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 와중에 요거를 제가 골라왔답니다. 블루 와이번. 요 아이 오천 원에 데리고 왔어요. 음, 그리고 여기, 아이고, 요 아이가, 어, 골든글로우, 골든글로우. 오래됐죠? 골든글로우. 음. 여기 제가 이게 이 년 키운 아이인데 이렇게 세 포트 키웠는데 여기 하나가 지금 목대가 이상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적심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분갈이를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그러면 이제 두 개만 남았는데 이제 여기에다가 요 이렇게 합식을 해서 이렇게 심어주려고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데리고 딱 있더라고요. 제 눈에 띄었어요. 바깥에. 골든글로우 얘도 오천 원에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 음, 얘가 아, 아레나스. 적심이 아니라 자연 군생, 자연 군생이래요. 아레나스. 요 아이를 잠깐만요. 음, 페리도트 여기 꺼내놓고, 어, 요 아이, 아, 요 아이, 요 아이 오늘 산 것 중에서 요 아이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약간 자연 군생으로 해서 또 요 아이가 제일 비싸죠. 이만 원에 데리고 왔답니다. 이만 원에. 근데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진열해 놓은 거는, 어, 오두였는데 이제 그거를 그 <laughs> 사실 그거를 갖고 싶었어요. 근데 화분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뽑아서, 음, 음, 줄 수 없냐고 했더니 사장님 주신다고 했는데 그냥 이거 마지막 하나 남아있는 거 사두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알엔에스에 이만 원에 데리고 왔어요. 이만 원. 이만 원이어봤자 하나에 오천 원 꼴이에요. 근데 자연 적심이 아니라 자연 군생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아, 여기 제가 그 작년에 한번 갔을 때도 그 춘맹 그 이만 원에 데리고 온 거, 그리고 용월 화분채 해가지고 만 원에 데리고 온 아이 잘 지금 크고 있거든요. 요 아이도 만지작거리니까 이게 프리티, 프리티, 어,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인데 여기 보면은 요 자구, 얘 새끼도 있답니다. 여기 요것도 음, 여기 화분채 해가지고 만 원에 데리고 왔어요. 만 원에 가져가래요. 그래서 어 그러면 사장님 화분채로요? 화분까지요? 그랬더니 그럼 화분까지 이렇게, 이렇게 잘 키우라고 가져가서 이렇게 고정해 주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음, 핑크 프리티. 음, 그리고 오늘의 대망. 그 합식을 할 때 세덤을 주위에 그, 어, 심어주려고 입곱게 이 세덤이 되게 많이 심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조금만 얻어가려고 했더니 사장님께서 이렇게 벽돌에 심어져 있는 그나마 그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걸 이거를 선물로 주셨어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잘 키울게요. 이렇게, 음, 그 제가 어, 익산 정안의 다육에 가서 다육이 투어를 하고 왔습니다. 아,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마침 이제 언박싱 하고 음, 저녁에 또 그, 그 식사 저녁 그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저녁 먹고 어, 늦은 시간에 이제 분갈이를 하나씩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 언박싱 끝.